이불 커버를 새롭게 바꾸고 싶다면 부드럽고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유판 부드러운 심플 고품질 이불커버 단품이 딱입니다. 고급스러운 촉감과 깔끔한 디자인이 만나 침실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소재는 피부에 자극 없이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하며 심플한 디자인은 어떤 침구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경제적입니다. 쉽게 세탁하고 관리할 수 있어 일상생활이 더욱 편리하며 깔끔한 마감 처리로 마감도 뛰어납니다. 지금 바로 이불 커버를 교체하여 포근하고 세련된 침실 분위기를 완성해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